나이는 40대 후반이고요. 직장 생활 하다가 이제 지금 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책 한 권을 보다가 주식에 관심을 갖게 됐는데요. 막상 이제 시작하려고 보니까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차트는 전혀 더더욱 모르겠어서 이렇게 하다가는 시간만 낭비하겠다 싶어가지고 강의를 하는 분을 찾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딱히 강의를 하는 주식 학원이나 주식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온라인 강의는 많긴 많은데 온라인 강의로는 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인터넷에 찾다가 변영욱 원장님을 이제 알게 되고 학원도 알게 됐습니다. 주식을 강의를 듣고 나서 전후를 변화를 본다면 전에는 정말 초보니까 인터넷에 뒤져서 주식 강의나 이런 거를 봐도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너무 답답했는데 그래서 이제 강의를 들었겠죠. 강의를 듣고 나서 이제 조금씩 다른 사람들이 주식에 대해서 전문 용어를 써도 그게 무슨 뜻인지 그리고 주식이 지금 어떤 흐름으로 가고 있는지 그런 정도의 파악을 하고 있고요. 좀 앞으로 좀 더 원장님께서 강의하신 거 다시 한번 들어본다면 조금 확실한 감이 잡힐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